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과 이월 일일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 이름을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최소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건물로 포장한 페트병이나 보온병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지 근처에서 최소한 일 박 이 일에서 팔 박간 머무르시되 뭐 가능하면 일 박 이 일 정도는 최소 머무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지 도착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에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 장소는 이제, 음, 기도 효과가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곳이라든지 전통 유산이나 유적이 많은 곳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되, 여행을 다녀오시게 되면은 학생들은 시험운이나 학업운이 좀 좋아지고요. 어, 직장 다니면 승진이 좋아진다든지 혹시 타인과 이제 소송을 하신 분들은, 어, 소송운에 이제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상으로는 뭐 화상, 정신질환, 일사병, 두통, 발열, 심근경색, 중풍, 혈액질환으로, 혈압질환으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어, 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니 좋아지는 분들인데요. 본명성 이토성, 본명성 오토성, 본명성 육금성, 본명성 구화성 해당되는 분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 본명성 이토성 해당되는 분들은 오십삼 년, 육십이 년, 칠십일 년, 팔십 년, 팔십구 년, 구십팔 년, 이천칠 년, 이천십육 년생이고요. 본명성 육금성 해당되는 분들은 천구백오십팔 년, 육십칠 년, 칠십육 년, 팔십오 년, 구십사 년, 이천삼 년, 이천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해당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 장소는 파도소리가 들은 해변이라든지 섬 지역이라든지 그다음에 유흥시설이 많이 모여있는, 예를 들어 펜션, 노래방, 모텔이라든지 커피숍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좀 시끌벅적한 이런 해변으로 좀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여행효과는 이제 도산 방지 및 자금 회전을 원활하게 하는 방위로서 현재 좀 자금 흐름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한번 다녀오시기 바라고요. 연애 결혼을 계획하고 있는 분이라든지 금융업이라든지 유흥업, 또 음식점 하시는 분들도 한번 다녀오시게 되면은 매출 증대나 영업이익 증대에 도움이 되는 방향입니다. <clears throat> 건강상으로는 구강염, 혈압, 치통, 기관지염, 결핵골절, 생리불순 등의 효과가 있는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쪽 방향 여행을 다녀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어, 본명성 일수성, 그 다음에 이토성, 어, 오토성, 육금성인데, 뭐 아까 이토성, 오토성, 육금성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본명성 일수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오십사 년, 육십삼 년, 칠십이 년, 팔십일 년, 구십 년, 구십구 년, 이천팔 년, 이천십칠 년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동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 장소는 국립이나 도립공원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 또 본인이나 친구의 고향 땅이라든지 과거에 좋은 추억이 있는 장소, 또 몇 번 가보았던 장소 여행을 다녀오실 때, 여행을 다녀오시게 되면은 서민 대중을 상대로 하는 사업자, 우리가 이제 단가가 좀 낮은 제품을 판매하는 분들한테 매출 증대라든지 고객이 유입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상으로는 이제 비장이나, 어, 비장이나 위장 치료에 이렇게 효과가 있는 방향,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남 방향으로 여행을 다니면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본명성 오토성, 본명성 육금성, 본명성 칠금성, 본명성 팔토성, 본명성 이제 구화성에 다녀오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본명성 칠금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오십칠 년, 육십육 년, 칠십오 년, 팔십사 년, 구십삼 년, 이천이 년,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 년생이고요. 본명성 팔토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오십육 년, 육십오 년, 칠십사 년, 팔십삼 년, 구십이 년, 이천일 년, 이천십 년, 이천십구 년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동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 장소는 역사적 문화적 유산이 많이 있는 지역이라든지 유명한 종교 지도자가 있는 지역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고요. 여행 효과는 이제 정부나 어, 대기업을 상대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우리가 관급공사를 맡으시는 분들이거나 하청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가가 높은 이런 제품을 판매하는 자영업자분들 다녀오시면 좋습니다. 건강상으로는 이제 심장병이라든지 고혈압, 중풍, 뇌질환, 골절, 교통사고, 두통, 고열 치료 효과가 있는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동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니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본명성 일수성, 본명성 이토성, 본명성 오토성, 본명성 칠금성, 본명성 팔토성입니다. 아까 그 몇 년생은 이미 설명드렸으니까 요 도표를 보시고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기타 실천사항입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뭐 아니면 검은 천도 괜찮습니다. 보온병, 페트병 하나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 도착해서 페트병에 물을 좀 담으시고, 그 다음에 근처에 이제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는 소원성 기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떠온 물을 집이나 사무실, 가게 서울병에 물을 조금 뿌린 다음에 냉장고에 놓으셔가지고 구 일 동안은 나누어 드시면 좀 되겠습니다.
신생아 장명, 개명, 사중합 택일, 네, 무료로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장명, 전화번호, 백수정가, 이름 세풀이는 대구에 있는 가람 이름 장명철학관에 좀 문의하시되, 혹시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수맥도자기라든지 기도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여기 이제 장점, 음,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가람 이름 장명 철학관이나 대한수맥 감정원에 좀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